안녕하세요. 웰가의원 이용행 원장입니다. 이 시간에 소개할 케이스는 최소절개 안면거상을 통해서 젊게 해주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최소절개 안면거상술은 무엇보다도 회복이 빠르기 때문에 일상생활의 복귀가 빠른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의 안면거상 특징은 보통 안면거상술과 같이 최소절개하더라도 비슷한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보통 최소 안면거상술을 시행해도 10년 이상 젊게 보이도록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60대 초반의 여성분으로서 팔자주름과 이렇게 심술보가 심하게 처져서 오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저희 병원이 이제 와 보셔가지고 절개를 헤어라인 따라서 해서 귀 안쪽으로 해서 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은 팔자주름하고 이 심술보가 많이 처져 있죠. 이분은 이제 절개를 하면서 U자 형태의 녹는실을 넣어 가지고 같이 당겨 줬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안에서도 최소 절개 해주면은 스마스도 더 당겨서 이렇게 젊게 해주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완전히 V라인이 됐죠. 완전히 한 10년 이상 젊게 보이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수술하고 나서 바로 활동을 가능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소 안면거상 장점은 일상생활이 복귀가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회생활을 바로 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안면거상술과 최소 안면거상술의 차이는, 안면거상술은 광범위하게 이렇게 절개해 가지고 유지기간이 좀 보통 10년에서 15년 가는데, 최소 안면거상술은 보통 5년에서 한 7년 정도 유지기간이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을 빨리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최소 안면거상을 하는 게 좋고, 시간적 여유가 있는 경우는 광범위한 안면거상술을 권하고 있습니다. 최소 안면거상술도 수술하는 의사 선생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의사 선생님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웰가의원 이용행 원장이었습니다.